다음 질의문에 대한 설명인데요. 올바른 거, 올바른 거 찾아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select 이제 from where 하고 그렇게 이제 우리 질의문이 나왔어요. 지금 우리 select 뒤에 보니까 우리 학과 번호다, 학과명이다 이렇게 써져 있고요. from하고 이제 학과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학과라는 그 테이블에서 우리 학과 번호랑 학과명 이 두 가지를 이제 검색해달라 그거죠. 근데 그때 이제 where하고 이제 조건이 붙었어요. 우리의 학과 번호, 학과 번호가 있는데 그때 like C 별표하고 이렇게 이제 써져 있습니다. 그러면 요 like라는 요 연산자가 이 뒤에다 쓴 C 별표 이 패턴과 이제 일치하는 그 레코드만 이제 검색해달라 그거예요. 근데 그때 이제 like 뒤에 우리 C 별표, 요 별표가 이제 사용이 되는데 요 별표가 모든 문자를 다 대신해 주는 거죠. 그러면 학과 번호가 맨 첫 번째 글자는 무조건 이제 C여야 되고요. 그 뒤에는 이제 뭐가 오든 상관이 없습니다. 해서 학과 번호가 학과 번호가 이제 C로 C로 이제 시작하는 그 한 글자 이상 한 글자 이상의 학과 번호와 이제 학과명을 표시해달라. 그거예요. 해서 우리 정답이 우리 삼 번에 있습니다. 우리 동그라미 일 번에 보게 되면 학과 번호가 이제 C로 시작하는 그 학과 번호 이제 두 글자와 두 글자와 학과명을 표시해달라. 지금처럼 이렇게 하려면 우리가 조건식에다가 지금처럼 like라고 쓰고 지금처럼 C 물음표 이렇게 이제 써야죠. 그때 이 물음표가 한 글자를 대신해 주는 겁니다. 해서 C로 시작하는 그 학과 번호 중에서 몇 글자인 거? 두 글자인 거. 두 글자인 거. 두 글자 중에 C로만 시작하면 돼. 그 두 번째 글자는 뭐가 되든 상관없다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조건이 써져 있어야 지금 동그라미 일 번 이렇게 이제 검색이 됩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에 보니까 학과 번호가 C를 이제 포함하는 그 학과 번호와 학과명을 이제 표시한대요. 그러면 C를 포함한다 그 얘기는 학과 번호 중에 C라는 그 글자가 맨 앞에 있든 중간에 있든 맨 뒤에 있든 상관이 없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그렇게 이제 우리가 하려면 지금처럼 조건 쓰는 칸에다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써줘야죠. 해서 C가 이제 포함되어 있는 그 학과 번호와 우리 학과명을 표시해 달라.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조건을 작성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사 번에 보니까 학과 번호가 이제 C로 끝나는 그랬어요. 그러면 지금처럼 우리가 이제 like, like라는 이 연산자를 이용해서 지금처럼 앞에는 뭐가 오든 상관없다. C로만 그냥 끝나면 된다라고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해줘야 우리 사 번처럼 이제 우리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정답은 이제 삼 번이고요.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질의문에서 여러 가지 이제 연산자들을 이제 사용할 수 있는데 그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특수 연산자 그거 좀 이제 잠깐 살펴보고 지나가자고요.
우리가 이제 질의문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특수 연산자에는 지금 in, 그리고 between, 그리고 like, not 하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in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사용을 할 때 지금처럼 이런 형태로 이제 써주면 돼요. 앞에다가 이제 where이라고 쓰고 그 뒤에다 이제 조건을 쓸 때 평가, 평가 중에서 상중하가 이제 포함된 거 찾아라. 그렇게요. 그리고 이 in이라는 거는 우리가 in으로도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지만 우리가 or로도 이제 표현할 수 있다고요. 이걸 이제 or로 이제 표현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되겠죠. 평가가 이제 상이랑 똑같거나 아니면 평가가 이제 중이랑 똑같거나 아니면 평가가 이제 하랑 똑같은 거 찾아주세요. 그렇게요. 그리고 우리 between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이런 형태로 이제 사용이 되는 거죠. 내가 이제 성적이 있는데 그 성적이 그 성적이 영 점부터 시작해서 백 점 그 사이의 값을 이제 찾아달라. 그렇게 해요. 얘는 우리가 이제 between을 써도 되지만 이거를 그냥 우리가 and, and로만 묶어서도 우리가 이제 작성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and로만 이제 묶어서 작성을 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해요. 성적이라는 그 필드가 있다. 그 필드의 값이 영 이상이고 그리고 성적이 백 이하인 거 찾아주세요. 그렇게 해서 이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을 우리가 이제 and로 묶어서 이렇게 이제 작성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like 연산자에서 사용되는 그런 이제 대표 문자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별표가 있고 그리고 물음표가 있고 그리고 우리 샵이 있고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그때 우리가 이제 별표를 쓰거나 우리가 이제 퍼센트, 퍼센트 기호를 쓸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쓰게 되면 모든 문자를 전부 다 이제 대표해주는 그 문자고요. 우리 물음표가 됐든 아니면 언더바가 됐든 이런 것들을 쓰게 되면 한 자리 문자만 이제 대표해주는 그 문자예요. 그리고 우리 요 샵은 한 자리에 이제 숫자, 숫자 이제 한 자리를 이제 대표해 주는 겁니다. 그때 이제 우리가 like 연산자 요걸 이제 사용할 때 지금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제 우리가 쓰게 되면 내가 이제 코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코드 중에서 A로 시작하는 거 찾아주세요. 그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쓰게 되면 내가 이제 코드 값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이제 A로 시작하는데 총 몇 글자인 거, 다섯 글자인 것만 찾아달라. 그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not이라는 거요. not이라는 거는 이제 포함되지 않는 거 찾아라. 그거예요. 해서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해요. 내가 이제 코드 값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보니까 이제 not like라고 해서 like 연산자 앞에 이제 not이 붙은 거죠. 해서 지금처럼 A 별표 이렇게 이제 쓰게 되면 A로 시작하지 않는 그런 이제 데이터를 이제 검색해달라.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조건들을 우리가 where절, where절에다가 이제 우리가 작성을 이제 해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질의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여러 가지 특수 연산자들이 있어요. 뭐가 뭐 하는 건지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